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녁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? 네, 오늘은 강원도 양구에서 생산한 산양삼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세 가지를 나누어 가지고 하나는 10년 된 거, 또 하나는 7년에서 8년 된 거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5년 정도 된 거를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주겠습니다. 일단 10년 된 거는 5뿌리에 30만원씩 판매하고 있어요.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. 5뿌리가 됐고요. 그 다음에 7년에서 8년 된 거는 이렇게 나갑니다. 또한 지금 이거는 5년 된 건데 주로 엑기스나 아니면 꿀절임을 해서 많이 드셔요. 이거는 25뿌리에 10만원에 판매가 됩니다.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삼에 대해서 효능이 많잖아요. 이 삼은 암 예방을 할 수 있는 사포닌과 진세노사이드가 들어있고, 삼은 10년이 지나도 별로 이렇게 크지가 않아요. 인삼과 달라서 한 무게가 3g 밖에 안 되는 걸 알고 있어요. 그리고 항암 작용과 술을 많이 드시는 분한테 간 해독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사포닌 성분이 들어있어 가지고 간 해독에 아예 탁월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혈당을 내리는 인슐린 생성에 효과가 많아가지고 당뇨분 환자분께서 많이들 찾으세요. 몸에 기력이 없고 현대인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. 보약도 많이 드시겠지만 이 삼을 한번 드셔보신 분들은 이걸 꾸준하게 좀 찾으시더라고요. 한절기 다가오고 아침 저녁으로 이제 날씨도 쌀쌀하고 하는데, 요즘에 여러분한테 이 강원도 양구 원산지가 우리나라에서 이 산양삼은 직접 인위적으로 사람이 산에다가 이 시삼이에요. 묘삼이 아니라. 하지만 이거 가지고 여러분께 한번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. 이게 처음 이렇게 말을 하려고 하니까 좀 안 되네요, 이렇게.
<laughs> 일단 산삼인 약초 김서연이 인사드립니다. 필요하신 분 있으면 010-5335-3679로 연락 주시면, 여기 케이스 여러분이 여기 케이스에다가 해가지고 포장해가지고 한국임업진흥원장 여기가 딱 이렇게 상표가 이게 붙어있어 합격증이에요. 해가지고 이렇게 노란 색깔 보자기 싸가지고 배송이 되니까 만약에 보셔가지고 마음에 안 드시면 100% 환불해 드립니다. 네. 오늘 저녁도 편한 저녁 되시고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녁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? 네, 오늘은 강원도 양구에서 생산한 산양삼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세 가지를 나누어 가지고 하나는 10년 된 거, 또 하나는 7년에서 8년 된 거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5년 정도 된 거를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주겠습니다. 일단 10년 된 거는 5뿌리에 30만원씩 판매하고 있어요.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. 5뿌리가 됐고요. 그 다음에 7년에서 8년 된 거는 이렇게 나갑니다. 또한 지금 이거는 5년 된 건데 주로 엑기스나 아니면 꿀절임을 해서 많이 드셔요. 이거는 25뿌리에 10만원에 판매가 됩니다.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삼에 대해서 효능이 많잖아요. 이 삼은 암 예방을 할 수 있는 사포닌과 진세노사이드가 들어있고, 삼은 10년이 지나도 별로 이렇게 크지가 않아요. 인삼과 달라서 한 무게가 3g 밖에 안 되는 걸 알고 있어요. 그리고 항암 작용과 술을 많이 드시는 분한테 간 해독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사포닌 성분이 들어있어 가지고 간 해독에 아예 탁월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혈당을 내리는 인슐린 생성에 효과가 많아가지고 당뇨분 환자분께서 많이들 찾으세요.
몸에 기력이 없고 현대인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. 보약도 많이 드시겠지만 이 삼을 한번 드셔보신 분들은 이걸 꾸준하게 좀 찾으시더라고요. 한절기 다가오고 아침 저녁으로 이제 날씨도 쌀쌀하고 하는데 요즘에 여러분한테 이 강원도 양구 원산지가 우리나라에서 이 산양삼은 직접 인위적으로 사람이 산에다가 이 시삼이에요. 묘삼이 아니라. 하지만 이거 가지고 여러분께 한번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. 처음 이렇게 말을 하려고 하니까 좀 안 되네요, 이렇게. <laughs> 일단 산삼인 약초 김서연이 인사드립니다. 필요하신 분 있으면 010-5335-3679로 연락 주시면, 여기 케이스 여러분이 여기 케이스에다가 해가지고 포장해가지고 한국임업진흥원장 여기가 딱 이렇게 상표가 이게 붙어있어 합격증이에요. 해가지고 이렇게 노란 색깔 보자기 싸가지고 배송이 되니까 만약에 보셔가지고 마음에 안 드시면 100% 환불해 드립니다. 네. 오늘 저녁도 편한 저녁 되시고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